아이코다에서 옙코 케이스 중에 위저드 있잖아요. 위저드 케이스 리뷰 이제 구매 후기 적은 사람들 중에서 추첨해서 상품권을 주는 그 이벤트를 하더라고요. 원래 제가 그런 거 신경 안 씁니다. 저기 아이코다에서 특히 그냥 그렇게 많이 하는, 아이코다가 이제 많이 파는 컨퓨전도 좀 하고 그러던데, 그 리뷰 적응 뭐 한다고 해서 뭐 예전에 뭐 사일런트도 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신경 안 써요. 근데 위저드를 살려고 하니까 보니까 적혀 있더라고. 구매 후기 작성 시 5줄 이상, 사진과 사진 3장 이상, 글 5줄 이상 추첨하여 상품권을 드립니다. 그래. 아, 상품권이면 최소한 10,000원은 된다는 거잖아. 그래가지고 네, 작성을 했죠. 그랬더니 전화 왔습니다. 예. <laughs> 선정이 되셨다고. 야, 선정해줘야지. 내가 그 위저드 케이스 유튜브에 돌려줬어. 2번이나. 괜찮다고. 이거 왜 이렇게 초점을 또 못 잡아? 미친 건가, 핸드폰? 여튼.
문화 상품권 얼마짜리가 왔지? 여기 딱 적혀있잖아. 옙코 리뷰, 리뷰.
글자는 좀 초딩까지 쓰셨네.
볼까? 얼마짜리지, 과연? 얼마짜리 상품권일까? 한번 볼까? 손으로 너 확인.
나 진짜 상품권을 또 에어캡으로 포장을 했어. <laughs> 미치겠네. 상품권을 뭔 포장을 해.
짜잔, 얼마짜리가 왔나? 야,
아우, 아씨. 아, 이제 한 손으로 핸드폰 들고 있어서 그렇습니다. 한 손으로. 잠깐만. 됐어.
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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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리.
이제부터 아이코다, 왜, 이게 이 당첨이 된 이유는 뭐냐면, 아이코다에 이게 부품을 사가지고 리뷰를 적는 사람이 거의 없어요. 아, 거의 없다니까? 예전에 이거 기가바이트 보드도 행사 한번 했었던 것 같은데, 그때도 적을걸. 아, 리뷰를 적는 사람이 있어야, 아니, 리뷰 적는 사람들 중에 한 3명을 선정해가지고 상품을 준다 그래. 근데 적는 사람이 5명밖에 없어. 그럼 확률이 어마어마하게 높지. 그런 것 같아.
볼까?
뭐가 좀 두꺼워. 야, 뭐 두꺼워. 두꺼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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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꺼워.
뭐지?
뭐, 야! 이거 뭐야? 야, 이렇게 많어? 에이, 10,000원짜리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엄마! 야, 이거 10,000원짜리 맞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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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개, 10만, 야, 1,000원짜리, 잠깐만, 1,000원 아니야? 아, 10,000원이잖아. 잠깐, 야.
주식회사 이메또.
아니, 10,000원짜리 맞아.
야, 상품권 10만원을 보내줬습니다? 아, 전화가 왔더라고요, 나한테. 담당자가. 아, 선정되셔가지고 전화가 왔더라, 핸드폰 번호로. 그래서 제가 그랬죠. 아, 인간적으로 솔직히 저한테 줘야죠, 진짜. 유튜브에다 제가 두 번이나 해드렸는데. 그랬는데, 와, 씨. 야, 10만원을 줬어. 지금까지 예코거 많이 산 그런 보답인가? 자, 아수라, 아, 하긴, 볼트로는 내가 뭐라고 했지. 아, 그래도, 내 위저드랑, 야, 사일런트도 내가 해줬잖아. 나 사일런트도 이거 예코 거야. 어? 물론 예코에서 저한테 이제 가전제품도 3개 주고, 왜냐면 그거는 그때, 케이스 많이 산 사람, 3달 동안 케이스 많이 산 사람 1등, 2등, 3등 해가지고, 1등은 오엘라 가전 공기청정기 큰 거, 2등은 오엘라 가전 공기청정기 조그만한 거, 3등은 마사지기 이렇게 했거든요. 3달 동안. 근데 이제 그거는 이제 케이스 많이 산 사람들 순위로 했단 말이에요. 제가 이제 첫 달은 1등하고, 두 번째 달은 2등하고, 세 번째 달은 3등 했는데, 똑같은 걸 세 번 줄 수 없으니까 1, 2, 3등 해가지고 서로 다른 거. 그래서 제가 그 가정 공기청정기 3개 다 2개 다 있고, 그 마사지기도 있어요. 아, 근데 이거 10만원, 물론 공기청정기 받은 게 10만원 넘긴 해. 오엘라 공기청정기가. 그 10만원 넘더라고. 보니까 11만원 얼마더라고. 야, 씨, 상품권 10만원 줄 꿈에도 몰랐네?
위저드 케이스입니다. 위저드.
예코에서 나온 명작이죠, 명작. 위저드 케이스가. 이게 지금 이게 38,000원에 팔리는 퀄리티가 아니에요, 이 케이스가. 이 케이스가, 예. 38,000원 퀄리티가 아니야. 이거는 지금 앞에 이거 열리는 것도 이 딸까기 방식이에요, 이게. 제가 리뷰했습니다. 그리고 후면 팬이 없잖아요. 제가 원래 이 영상은 저 상품권보다는 이제 이 펜 이거 소개를 하나 하려고 제가 저기 찍으려고 했는데 어쩌다 이렇게 됐는데, 상품 한번 까보고 찍자 했는데, 요 펜이 5,000원짜리거든요. 여기 5,000원인데 되게 잘 나왔습니다. 이게 박스에는 불빛이 있는 걸로 이렇게 딱 되어 있는데 아니에요. 이거 불빛이 없네요. 불빛이 없습니다. 이거 소음도 없고 이 테두리도 고무고, 이거 뭐 2만원짜리 펜이랑 거의 원래 2만원짜리 좀 좋겠지. 근데 거의 비견할 정도로 괜찮게 잘 나온 것 같아요. 이게 S, 이게 뭐라고 읽어야 돼? SGOT 서모탭? 서고탭? 시고탭? 뭐야? 이것도 이거 잘 나왔습니다. 제가 이거를 왜 찍으려고 했냐면 지금 5,000원짜리 펜들은 전부 다 이렇게 불빛이 있어요. 불빛이 안 나오는 게 없어. 불빛이 안 나오는 게, 하, 그 이름 뭐야? 큰일 났네. 단기 기억력이 떨어져 가기 시작하네. 아, 기억할 수 있어. 기억할 수 있어. 크기가 아이디쿨링 아니고, 아이디쿨링은 펜 좋고, 아이디쿨링 펜이 좋은데 좀 비싸지. 6,000원이나 7,000원 하지. 그게 아, 에이원. 에이원에서 나온 저 스톰엑스란 팬이 소음도 없고 잘 나왔어요, 되게 이게. 근데 이게 LED가 나와요. LED가 없는 팬을 제가 막 찾았습니다. 이거 잘 맞고 이거 LED, 이거 LED 나오고. 이 아이디쿨링 이게 좋은데 이 팬이, 팬 잘 모르겠으면 아이디쿨링 거 사세요. 예. 요게 좀 비싸요, 요게. 이게 지금, 아니, 7,000원 넘어, 이거. 그리고 이게 뭐야? 이건 안 켜봤는데, 화이트 팬이네요. 헤일로, 쿨러텍 거. 맞나? 쿨마커? 하여튼. 이 팬이었던, 이 팬인가? 어? 저 뭐지? 저 팬이? 요거. fe-12. 요 팬입니다, 저게. 요 팬. 요거 5,000원 밖에 안 해요. 5,000원 밖에 안 하는데 되게 잘 나왔어. 이거는 이제 불빛이 나오는, 확실히 불빛이 이거 좀 더 비싼 거고. 조금 몇천 원 더 비싸. 이게, 잘 나왔습니다. 예, 요거 두 개가 5,000원짜리 팬 중에, 물론 제가 이거를 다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거를. 예, 다 확인하고, 이거 말고도, 아, 여기 있네. 이거 말고도 다른 종류가 되게 많아요. 제가 펜 한번 비교하는 영상을 찍어서 올리려고. 일단 지금까지 확인한 바로는 요거, 요거 두 개. 불빛 없는 거 원하면 이거. 이거 불빛이 있는데 뭐야? 이거, 아, 이게 두 종류구나. PWM은 700에서 1700rpm이고, 파워 직접은 1200rpm 고정. 아, LED 없네요. non LED 적혀있네. LED 없는 거. LED 없는 거 원하시는 분은 fe-12, LED 있는 거 원하시는 분은 스톰 요거 사시면 됩니다. 케이스의 최대 장점은 바로 뭐다? 예. 전면에 3열 수냉이 들어간다는 거죠. 왜냐면 여기 공간이 넓거든. 여기 넓잖아. 여기 넓어, 다른 거보다. 그래서 여기에 수냉 쿨러 3열짜리 이게 안으로 들어가는 거야. 여기까지 내려가는 거야, 3열이. 다른 건 여기 좁아가지고 안 들어가는 이건 들어가는 거야, 여기까지. 그래서 3열이 되는 거야. 전면에 3열. 이게 이제 원래 비싸게 나왔다라는 생각이 들게 하는 게 뭐냐면, 어우! 아, 기사 안 났어. 다행이다. 여기에 딸까기 방식 있잖아요, 이게. 이게 뭐라 그러더라. 무슨 방식이라 그러는데, 이게 비싼 방식이에요. 지금 봐봐요, 지금. 이거 봐봐요. 이거, 뭔지 아시면, 이거 뭐 싸구려 그런 그 메쉬망이 아니에요. 안에가 홀이 다 보이잖아, 지금 이렇게. 이거 비싼 이 메쉬망이라니까, 이게. 그것도 심지어 이 원터치 탈착이 돼, 이게. 이게 지리는 거야, 이게 지린다니까, 이거? 이거 비싼 케이스에만 이게 적용되는 방식이에요, 이게. 이게 전면 이게. 이게 엄청난 거야, 이게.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이게. 이게 안 별거 아닌 거 아니라니까? 이게 열리는, 딱, 이 열릴 때 이 느낌 딱 있잖아요, 이 느낌. 이 느낌을 봐도 이게 막 되게 싸게 만들어진 그런 빡빡한 게 아니라 딱 설계가 정확해요. 예.
받침대도 좋고. 아, 이거 또 이거 그거 하드 가이드도 되게 괜찮게 잘 만들어져 있어. 전원 연결부도 이제 파워에다 직접 연결하는 것도 있고 메인보드 연결하는 게 두 개가 다 있는 거죠. 예, 장점이지. 이거 말고 그 스토맥스 있잖아요. 그것도 두 개 다 있습니다. 이렇게 두 개 다 있는 게 편해요. 당연히 이제 메인보드에 먼저 연결해야겠지만 좀 여의치 않을 때는 파워에 직접 연결할 수도 있는 거죠. 파워에 직접 연결했을 때 RPM이 높다? 그러면 이제 저항 27옴짜리 요거를 사셔서 중간에 연결을 하시면 RPM이 800으로 떨어집니다. 후면 팬, 그러니까 배기 팬은 RPM이 800이 딱 적당합니다. 그리고 요즘 케이스랑 좀 다르게 하드 가이드가 있어요. 그것도 원터치야. 탈착 방식. 이게 손을 하나 이게 들고 빼는 거예요. 들고 이렇게 들고 빼는 거예요. 들고 빼는 건데 이거를 이제 고정하는 방식이 이제 당연히 이제 가이드에는 하드가 나사지만 이 가이드가 이 덜렁덜렁 빠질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고정하는 나사가 들어있습니다. 나사가 들어있는데 이게 뒤에 길죠? 이게 왜 이렇게 기냐면, 이거 빼? 아, 빼다 놓쳤는데? 잠깐만. 이게 보면, 빠졌다, 당연히. 다른 제품의 경우는, 이 나사가 이 가이드만 고정해요. 가이드만. 이 가이드만 고정하단 말이야, 이렇게. 그런데 이게 이렇게 왜 기냐? 이 철판을 이제 당연히 구멍이 있죠. 뚫고 들어가서 플라스틱 가이드를 뚫고 들어가서 하드에 고정됩니다. 하드에 고정되게끔. 그러니까 철판이랑 플라스틱 가이드랑 하드랑 동시에 잡는 거야, 이게. 이렇게. 그래서 이 나사가 긴 거야, 이게. 이게 왜 긴가 했네. 왜 이렇게 긴가 했네. 이게. 그리고 이게 왜 또 손나사냐. 이게 손나사인 이유는 당연히 이제 요 철판 위쪽에도 하드 하나 더 달 수 있습니다. 요 위쪽에도 구멍을 이쪽으로 박아서. 왜 이게 기냐. 여기 파워가 달리잖아요. 그러면 일반적인 나사는 어때? 뭐 드라이버를 이렇게 할 수가 없잖아. 할 수가 없어요. 예, 할 수가 없어요. 드라이버가 안 들어가니까. 그러니까 손이 들어가죠. 손이. 이렇게 손은 들어가. 그러니까 손이 들어가니까 손으로 이렇게 해서 잠그라고. 그래서 손나사가 들어있는 거야. 이 케이스 디테일하게 잘 만들어졌다니까. 그리고 선 위에 뭐 이거 이렇게 잡아 다 당겨가지고, 예, 똑바로 정리 안 하고 이렇게 좀 이상하잖아요, 이게. 예. 이렇게 남겨놨냐, 이렇게 길이를 이렇게 필요 없게 해놨냐. 이거 위에다가 하드 하나 더 달 수 있잖아.
위에 달 때 이렇게 조절까지 해놨다니까. 이렇게 딱 꼽으라고 이렇게. 그래서 이거 지금 선을 좀 일부러 좀 이렇게 해놓은 거예요 지금. 일부러. 다 이유가 있어. 이거 설명 안 하면 하드 위에 저 덜렁거리는 저 선은 뭐임? 저게 무슨 명품 조립임? 이지랄 한다고. 사타선도 이미 하드 지금 달아놨잖아. 그래도 사타선 하나 더 해놓은 거야. 더 연결해 놓은 거야. 하드 또 하나 달 때 대비해서 나사도 묶어놓고. 지린다. 검은색 케이스랑 이 RC310 타워 쿨러는 다 어울리는 것 같아. 단지 이게 불빛이 이제 꺼지질 않아서 문제지. 요거 불빛 조절되는 걸로 이게 RC310 뭐 SE가 아니라 SE2 아니면 RC410 이렇게 해서 RC660 뭐 이렇게 해서 나왔으면 좋겠어요. 이거 불빛 조절되는 팬으로 바꿔서 다크플래시 S11 케이스처럼, 아니 쿨러처럼. 이게 불빛 조절 안 되는 게 참 단점이야. 소음도 없는데.